피눈물로 기도했네, 대한이 살았다.
한복 차림의 학생들이 처절한 곡조와 안무로 무대를 꽉 채웁니다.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된 유관순 열사와 여섯 명의 독립운동가들이 옥중에서 불렀다고 전해진 노래입니다. 같은 시기에 수감된 독립지사가 남겨둔 가사에 훗날 곡조가 입혀졌는데 백여 년의 시간이 흘러 십 대들의 목소리로 재탄생했습니다.
직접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면서 하니까 그 속에서 정말 열변으로 싸우셨던 독립운동가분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.
대한독립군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을 기리며 당시 민중들이 부른 노래와
에헹야 에헹야 왜적 군대가 막 쓰러진다.
고향을 그리며 만주벌판에서 불렀던 노래 등 십여 곡이 지역 학생과 학부모, 교사들의 목소리로 되살아났습니다. 항일 음악 삼백삼십 곡을 집대성한 고 노동은 교수의 아들이 음악 감독을 맡아 의미를 더했습니다.
돌아가시기 삼 일 전까지도 이 책의 어, 미진한 부분들을 수정하고 계셨거든요. 이런 것들을 음악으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, 감회가 또 새롭고.
충남교육청은 이 공연된 노래에 해설을 붙여 교육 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.
학교에서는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들이 불렀던 항일운동가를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. 그 마음 또 정신을 오늘에 계승하자는 취지에서.
오늘 공연은 광복절인 다음 달 십오일 충남교육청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병준입니다.